조선의 사라진 세자 피로 물든 연회. 궁궐의 밤, 달빛에 젖은 기와 연회 소리 들립니다. 조선 중기 한밤의 연회장에서 세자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 연회 후 바닥에 떨어진 피 한 방울을 본 후 경악하는 신하들이 보입니다. 그날 밤 세자는 평소보다 술을 많이 먹었고 시종 하나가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. 궁 안은 봉쇄되었지만 어디에도 세자의 흔적은 없었습니다. 세자의 방에서는 피 묻은 부채와 붉은 글씨가 발견됩니다. 연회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누군가 세자의 자리를 대신하려 한 것일까? 포도청이 연회장 아래에서 비밀 통로를 발견합니다. 그 안엔 세자의 옷자락 그리고 익명의 시체 하나 있었습니다. 신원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세자의 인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. 폐허가 된 연회장 스스로 잔이 흔들립니다. 그 후 연회가 열릴 때마다 들린다는 세자의 웃음소리. 그날의 진실은 아직 궁궐 안에 남아있게 됩니다.